안녕하세요. 저는 부산에 살고 있는 유민기라고 합니다. 저는 브이드림 플립 시스템을 통해서 유카로 오토모빌의 무기계약직 4년으로 재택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편리하고 좋았습니다.
민기!
네, 진짜 오랜만에 뵙습니다.
오랜만이에요. 네.
출근하면 이제 업무 한다고 바쁘니까 시간 가는 줄 모르겠어요.
무슨 연차?
네.
민기, 오늘 창립기념일날 와줘서 너무 고마워요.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브이패스 타고 온다 안 힘들었어요?
힘든 건 없어요. 편안하고 장애인의 이동권이니까 우리 브이드림 차다 생각하고 왔죠.
음. 음. 오, 정말 우리 영천 대리가 집 앞까지 모시고 갔다면서요.
네.
엄청 편하게 왔겠네요?
아침에 내려오시니까 따뜻한 음료수도.
어머, 진짜.
네.
아, 그래도 와줘가지고 이렇게 예쁜 꽃도 사오고 아, 너무 감동했잖아.
아니, 창립 기념일인데 어떻게 그냥 넘어갈 수 있겠습니까?
나 민기가 사준 꽃 핀도 하고 예쁘지?
네. 네, 그렇죠. 대표님은 무엇을 하셔도 아름다운 천사이십니다.
민기 그러면 오늘은 연차 쓰고 온 거예요?
네, 어제부터 연차였거든요.
그러면 민기 씨는 플립 쓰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어요?
일단은 내가 일을 할 수 있다는 걸 가장 뿌듯했고요. 두 번째는 플립을 통해서 힘든 점이었고 쪽지나 업무로 편리할 수 있다는 점을 가장 뿌듯하게 느꼈고, 세 번째는 편리한 기능으로 해서 플립 안에서 메타버스라든지 이런 출퇴근 체크, 연차 보고서 올리기 이런 쪽으로 해가지고 내가 다 할 수 있다는 거를 편리하게 만들어져 있으니까 굳이 내가 다른 데 직장에 가지 않아도 노트북 하나로 이제 소통도 하고 업무를 할 수 있구나라는 그런 변화가 가장 큰 것 같아요.
진짜. 민기는 그러면 휠체어를 이용하잖아요. 이용하면 만약에 출퇴근을 해야 되면 어떤 것들이 좀 제일 불편할 것 같아요?
시간 가는데 좀 많이 걸릴 거고요. 지하철을 탄다고 해도. 그 다음에 직장에 도착을 했을 경우에 직장의 시설, 밥 먹는 데라든지 업무 책상이라든지 무슨 서류 작성을 한다든지 그 다음에 화장실이라든지 그런 부분이 문턱을 넘지 못할 것 같아요.
그러면 재택근무하니까 되게 편안하셨어요?
네.
그러면 하면서 어떤 부분이 또 민기 개인적으로 성장을 많이 했다고 생각하세요?
제가 스스로 할 수 있다는 거는 물어보지 않고도 이건 내가 해야 되겠다는 다짐을 크게 가져요.
와, 멋있다.
이제는 장애인은 도움받아야 된다는 인식은 좀 버려야 할 거고, 자기가 할 수 있는 선 안에서만 개발해낸다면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진짜.
누구나 다 입장은 다 틀리겠지만, 근데 자기가 생각하는 의지를 가지고 사명감을 가지고 꿈을 가지고 대표님과 브이드림과 같이 함께 한다면 이 차별 없는 세상일 것 같아요.
너무 감동이다. 근데 민기는 왜 이렇게 브이드림을 좋아하는 거예요?
200가지가 정도 되는데 시간 관계상은 다 말씀 못 드릴 것 같고,
지금 몇 가지만 얘기해줘. 세 가지만.
일단은 대표님이 있어서 좋고, 두 번째는 이제 나를 불러주는 곳이 있구나. 세 번째는 가족같이 대해주. 근데 차별없고 장애인이 여기서 사명감을 가지고 성격을 변화를 시킨다면 모두가 다 평등해지고, 세상의 불만을 가지고 이렇게 하면 하고 싶은 것도 더 사라지고 이미지도 안 좋아지고, 정부에서 굳이 도움받지 않아도 내 스스로 찾아가지고 나서 할 수 있구나. 물론 장애인이지만 저는 일을 할 때만큼은 장애인이라고 호칭을 쓰지 않습니다.
맞아요.
브이드림 장애인이라고는 생각이 하지 않는 집이에요.
맞아. 똑같은 사람이잖아.
근데 다른 장애인 단체하고 브이드림하고 비교해보면 저 사람들은 설득을 못하고 아직까지도 정부하고 싸움하고 있구나. 장애인이 장애인을 차별한다. 여기는 차별이 없다.
민기 이번에 회사에서도 정규직 전환됐잖아요.
네.
일 너무 잘해가지고 축하해요. 너무 축하해요.
축하하죠.
아, 진짜 너무너무 대단하다. 나는 민기 보면 긍정적이고 책임감 있고 작은 거에 감사해야 할 줄 알고 이 부분에 대해서 내가 너무 존경해요. 우리 민기 너무 예뻐요. 그래서 다른 장애인분들한테 좀 힘이 되어주라는 응원의 한마디 한번 부탁할게요.
한번 얘기를 한다면 자에 의존하지 말고 이제는 세상을 본인의 자신을 좀 새롭게 목욕을 해서 새로운 삶을 살아라고 이 말을 해주고 싶어요.
와, 멋있다. 민기는 그러면 꿈이 뭐예요, 나중에?
대표님과 함께 같이 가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 브이드림에 바라는 점은 뭐가 있을까요?
바라는 점, 여기서 끊어지지 않고 죽을 때까지 간다는 그 약속만 한다고 하면 언제든지.
아유, 죽을 때까지 갑시다. 그리고 우리가 브이드림에서 장애인들의 취업으로 시작을 했지만 나중에는 진짜 장애인들의 커뮤니티, 레저, 여행, 여가, 일과 후의 시간까지 우리가 확장을 할 거거든요. 또 민기가 오늘 브이패스를 타고 온 것처럼 장애인의 이동권에 대해서도 우리가 확장을 할 거고 우리가 해야 될 일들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민기가 우리 브이드림의 앞날을 함께 응원해주고 함께 한다면 나는 같이 평생 함께 할 겁니다. 알겠죠?
네.
오늘 또 7주년에 와줘서 너무너무 고마워요.
네.
<laughs> 약속, 우리 평생 함께 하기.
네.
약속. <laughs> 고마워요.
네.
<laughs> 그러면 우리 나중에 놀러 갈까?
네, 그렇죠.
알겠어요. 오늘 고생했어요. 네.
네.
<laughs>
날씨도 좋았고 특히나 오늘 브이드림 창립 7주년을 맞이해서 이렇게 바깥에 나와서 우리 브이드림 가족 여러분들과 식사도 같이 함께 하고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 대표님하고도 그때 얘기를 많이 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